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취소를 검토하는 변호사 법무법인 기성의 김진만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로 새말 지역주택조합에 가입하신 분의 상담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비슷한 유형의 피해를 입으신 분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로 새말 지역주택조합이 추진하는 사업은 서울 구로구 구로동 오백칠십일 다시 일 번지 일 원에 아파트를 신축하여 분양하는 사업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구로역 엔트리움입니다. 지역주택조합 사업이란 주택법에 의거하여 일정 지역에 거주하는 무주택자들이 모여서 주택 마련을 위한 조합을 구성하고 조합이 사업 주체로서 토지를 매입하고 건축비를 부담하여 주택을 건설 공급하는 제도입니다. 지역주택조합에 큰 문제점이 있는데요. 사업부지 소유권 확보부터 건물 사용 승인 후 입주 시까지 정해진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돈이 얼마가 들어갈지 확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가입을 한다는 점입니다. 최종 분담금이 얼마까지 늘어날지 예상할 수가 없겠죠. 나중에 추가로 늘어난 분담금을 조합원들이 모두 부담해야 된다는 걸 모르고 가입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추가 분담금을 내서라도 아파트가 지어지면 다행인데 심지어 돈이 모자라서 공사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사업을 실패하게 된다는 말이죠. 그렇게 되면 조합원들은 생돈을 날리게 되는 꼴이 됩니다. 그래서 조합에서는 이런 불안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안심보장증서를 조합원들에게 교부합니다. 사업이 진행되지 않을 경우 분담금을 전액 돌려드릴 것을 보장한다는 내용인데요. 바로 이 약속, 지킬 수 없는 약속이기에 기망행위에 해당합니다. 구로 새말 지역주택조합에서 안심보장증서를 받고 가입하신 분이 계신다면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역주택조합에서 안심보장증서를 교부한 경우에 그 증서는 효력이 없다는 판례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무효인 증서를 발행해서 조합원들을 기망했다는 뜻이죠. 안심보장증서를 교부하려면 총회를 거친 후에 교부해야 하는데 증서 교부 당시에는 총회 결의를 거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분담금 반환을 보장하면서 조합가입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은 그 계약은 무효입니다. 따라서 조합가입 계약을 실효시킬 수도 있고 납부했던 분담금을 돌려받게 됩니다. 계약 체결 당시에 안심보장증서를 교부받으셨던 분들은 계약 취소가 가능하니 상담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무료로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계약을 취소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명쾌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주제 및 사건 이외에도 취소할 것 있으면 제보 및 의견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